오늘 아침은 어제보다 쌀쌀함이 덜합니다. 밤사이 구름이 끼면서 아침 기온은 13도에서 17도 분포도로 어제보다 높게 시작하고 있는데요. 한낮에는 26도 안팎까지 오르면서 일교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체온 조절을 위해 입고 벗기 편한 가을 외투를 챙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내일은 제주도 남쪽 해상에서 북상하는 기압골의 영향으로 일부 충남 남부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의 양은 5mm 내외로 많지는 않겠습니다. 위성 영상입니다. 오늘은 동쪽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면서 가끔 구름이 많겠습니다. 지역별 날씨입니다. 한낮 기온은 천안 24도, 공주 25도, 대전 26도로 어제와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당진 25도, 태안 25도, 보령 26도로 예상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모든 해상에서 0.5m 이하로 고요하게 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내일은 대체로 흐리겠고요. 오후 일부 충남 남부 지역에는 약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